한 주의 시작, 아, 월요일 아침입니다. 자, 월요일 아침에 또 열 품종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어, 호피반 금비단입니다. 금비단이고요. 이 번은 황화소심 환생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멋진 중투이고요. 자, 사 번은 어, 중투화 소심 진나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 어, 예쁜 어, 호피반이 되겠고요. 자, 육 번은 멋진 복륜입니다. 아, 칠 번은 입변 중투가 되겠고요. 자, 팔 번은 서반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은 죽음소심 구담이 되겠고요. 자, 십 번은 호에서 터진 황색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은 호피반 금비단이 되겠습니다. 자, 금비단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국산 호피반 중에서는 가장 상위권에 있는, 어, 아주 특이하게, 어, 우리, 우리 호피반으로서 이렇게 단절반을, 어, 보이는 것은 드물죠. 자, 그런, 어, 또 호피 무늬색도 아주 좋게 들어와서 대비가 좋은 그런, 어, 우리나라 최고의 호피반 어, 금비단이죠. 인기가 아직도 여전합니다. 자, 두 촉이고요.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요. 어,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어, 생장점 다 살아 있고요. 어, 요런 상태이고 눈도 굵게 하나 붙어 있죠. 자, 요 전진촉은 아직은 발색이 덜 됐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색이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좀 더 강한 햇빛을 주게 되면, 어, 무늬가, 어, 더 잘 나오겠지만 제 생각에는요, 그것보다는요, 원래는 발색보다는 세력에 치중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놈이 아주 강하게 좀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그 요 놈부터 발색을 시키면 이건 저절로 자동 오토로 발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무늬 좋죠? 자, 요런 금비단입니다. 자, 그래서, 어, 아주 자그마하게 종자목으로서 아주 적당한 것이고요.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삼십육만 원입니다. 한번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번은 황화소심 환생이 되겠습니다. 자, 이 황화소심의 초고가 시대를 열었던 환생이지요. 아주 단정한 화형의 극황의 하색, 정말 화형 좋은 그 우리나라 최고의 황화소심 중 하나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백벌브 하나, 쫑대 하나에, 아, 앞으로 세 촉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세 촉이 있고요. 어, 뿌리 아주 깨끗합니다. 뿌리 좋고요. 어, 이제 아직 전진해서 휴면에 깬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눈은 붙지 않았습니다만은 곧 눈은, 어, 이 전진이라서요. 어, 조금 작년 가을 신화인가요? 조금 덜 자란 모습인데, 어, 좀 자라면서 이제 눈을 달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새뿌리도, 어, 제법 내려 있는 그런 상태죠. 자, 그런, 어, 환생의 모습이고요. 어, 촉수는 많습니다. 어쨌거나 뭐 벌브 개수가 다섯 개나 되니까요. 이제 이렇게 되는데, 자, 원래 촉부도 확실히, 에, 탄력을 받아 나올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 그 두 번째 촉, 요 놈은 이제 길이는 좀 많이 깁니다. 그렇지만, 어, 맹전진촉 기준으로, 어, 재봤는데, 맹전진촉은 입장은 네 장입니다. 네 장이면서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도 팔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어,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가격은, 어, 삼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환생의 가격 삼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은, 아, 멋진 자질의 중투호입니다. 자, 제가 멋진 자질이라고 하는 것은 녹같이 너무 짙죠. 예, 녹이 너무 짙어서, 어, 그 속의 무늬가 황색이라도 더 돋보일 것이고요. 유백색이라도 굉장히 돋보일 그런, 음, 멋진 짙은 색상을 가, 갖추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멋진 자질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요 놈은 모두 세 촉짜리입니다. 자, 세 촉짜리이고요. 어, 여기도 눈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눈이 하나 있고, 두 개나 있죠. 이렇게 두 개나 있고. 그래서, 어, 요거하고 여기 둘 다 전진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최소 두 촉은 쏘아져 나오기 때문에, 어, 가을 되면 제법 풍성할 것 같고, 뿌리는 깨끗합니다. 뿌리는 깨끗하게 이렇게 생겼고요. 다만 요 촉에 요 끈티 요 뭐가 있어요. 뭐가 이 찍어버린 듯한 그런 듯한 모습이 요렇게 있죠. 자, 그렇게 있고, 그 이외에는 뭐 아주 엽육도 괜찮고요. 어, 녹이 짙어서 안에 색이 어떤 색이 들어오더라도 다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멋진 자질을 가진 갖춘 그런 중투호입니다. 자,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자, 가격은 제가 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사 번은 중투화 소심 진나가 되겠습니다. 자, 진나는 우리나라 중투화 소심 중에서 가장 선두에 서 있는 그런 것이고요. 어떤 때는 뭐 복색으로 나오니 그렇게 말이 많아서 아주 고가를 형성했던 그런 멋진 중투화 소심입니다.
자, 하형도 아주 좋아요. 자, 그런 중투와 소심이고요. 자, 요 놈은 어, 좀 나이가 많은 한 촉입니다. 근데 이제 잎장수는 다섯 장이나 되고요. 아주 벌브 굵고 뿌리도 괜찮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어, 눈을 굵게 하나 달았기에 제가 이제 판매에 나서는 것이고요. 어, 요 조금 노촉이긴 하지만 눈이 땡그랗게 아주 크게 붙었습니다. 자, 요 놈이 이제 뿌리를 내리면서 제대로 어, 정착을 하게 되면 어, 멋진 이제 진나의 모습을 보기, 볼 수 있을 텐데요. 자, 지금 현재 진나는 약간 산반호가 아, 아주 가늘게 들어있는 그런 진나입니다. 그래서 진나는 세력을 받으면 무조건 무늬를 갖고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암만 무지라 하더라도 그럴진데, 자, 이것은 무늬가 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산반호들이 제법 그어져 있죠. 자, 그러니까 요거는 세력을 조금만 받으면 중투나 또는 산반 노코로 또는 금계 산반으로 터져 나올 가능성이 많은 그런 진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 굉장히 좀 건강하고요. 조금 이렇게 나이가 있다 보니까 어, 조금 벌브 주변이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만은, 그래서 어, 최상위에 있는 이런 눈을 달았기 때문에 어, 아주 좋은 무늬가 기대되는 그런 어, 진나의 모습입니다. 자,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제가 십만 원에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입니다. 가져가셔서 멋지게 무늬를 한번 뽑아내 보시기 바랍니다. 오 번은 멋진 호피반 한 촉입니다. 어, 아주 무늬가요, 대절반으로 잘 들어있는 상태인데, 음, 정말 좋아요. 어, 엽육도, 어, 단단하고요. 아주 멋진 그런 호피반의 모습입니다. 어, 무명 호피반이고요. 어, 이게 무늬가 심상치 않게 들어있죠. 원래 좀 더 햇빛을 강하게 준다면은 정말로 어떤 발색을 보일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이 두텁기 때문에 이게 발색이 한번 되고 나면 아주 색상이 좋아집니다. 자, 그런 모습이고요. 세력도 제대로 받았습니다. 잎장이 다섯 장, 다섯 장이고요. 눈도 아주 굵게 이렇게 하나 붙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뿌리는 아주 건강한데요. 요 중간에 이제 요 검은 것들이 요 부분 부분에 오래 있지만, 자, 이는 뭐 큰 병은 아니고요. 어, 제가, 어, 오티바 처리만 하면 뭐 아무런 문제 없이 잘 키울 수 있고요. 뭐 그 이게 겁난다면 요, 요 검은 뿌리들 잘라도요. 뭐 한 세 가닥 정도 잘라내도 뿌리가 많아서 얼마든지, 어, 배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자질이 좋은 멋진 호피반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호피반 만나기 쉽지 않지요. 자, 그래서 여러분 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팔 밀리미터 가량 나오는데 가격은 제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육 번은 멋진 입변의 복륜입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복륜이고요. 어, 무늬가 기부까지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 기품이 있어 보이는 그런 멋진 무늬 모습 한번 보시죠. 그리고 굉장히 엽육도 두텁습니다. 두텁고, 어, 이 무늬의 갓도요, 어, 아주 잘 먹어 있는 그런 상태고, 양옆으로, 어, 갓줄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갓줄도 아주 두텁게 넓게 해서 기부까지 착착 긁어내는 모습이 아주 기티가 나고요. 어, 안에 있는 녹도, 어, 아주 빛을 받으면 굉장히 윤기가 나는 그런 멋진, 어, 복륜의 모습입니다. 자, 요놈은 전진 한 촉이고요. 제가 종자를 남기느라고 뒤촉은 떼어내었고요. 어, 아주 그 예쁜 요런 전진만 오려서 지금 판매에 나서는 것이고요. 뿌리는 세 가닥으로 아주 건강한 뿌리를 지니고 있고, 자, 요런 마른 잎 사이에 이제 눈들이 생겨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아주 예쁜 복륜입니다. 정말 한번 고급스러운 그런 품종인데, 자, 잎장은 세 장이고요. 길이는 십삼에 폭이 칠 밀리미터 가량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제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원입니다. 아주 좋아요, 진짜. 칠 번은 멋진 입변의 중투입니다. 아주 입엽성으로요, 단단한 육질과 아주 좋은 뭐, 어, 황색의 무늬를 가졌는데요. 제 신화에는요, 어, 뭐 주금색이 비칠 정도로 아주 그 멋지게 발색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입엽성으로 아주 요 놈은 이제 이 큰 촉에서요, 세력이 약해지다 보니까 아주 조그맣게 나왔어요. 어, 그러다가 거기에서, 어, 신화를 하나 달고 또 눈을 하나 달아서 이제 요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 모촉의 힘을 받아서 작지만 새끼를 요렇게 아주 건강하게, 예, 충실하게 이제 요렇게 새끼를 받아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뭐 여기 뭐 촉수로는 세 촉입니다. 그리고 눈이 이렇게 하나 붙어 있고요. 자, 요 전진촉은요, 어, 조금 밑달린 흠은 있지만 아직도 덜 자랐기 때문에 눈을 붙이지를 못했고요. 요 놈도 아마 곧 눈을 붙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주 색상도 좋고, 어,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거의 뭐 입변 중투죠. 자, 요 정도이면, 자, 그렇게 두터운 육질에 아주 예쁜 그런 아담하고 예쁜, 그리고 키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뿌리는 깔끔합니다. 뿌리는 깔끔하고요. 이제 눈은 이렇게 가운데 쪽에서 일단 한 개 더 나오고 있고요. 전진촉은 아직 눈을 발생시키지 못했습니다. 자, 모촉을 기준으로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팔 번은 서반 내촉입니다. 서반이 아주 잘 먹었죠? 굉장히 화려하게 잘 먹었는데요. 자, 두 촉에서 각각 신화를 한 촉씩 올려가지고 어, 모두 네 촉이 되었고요. 어, 모촉들은 세력이 아주 좋습니다. 잎장이 둘, 다섯 장, 뭐 다섯 장 이렇게 생겼고요. 어, 신화들도 네 장, 세 장 이렇게 해서, 어, 아주, 어, 세력 좋게 이제 되어 있으니까 꽃도 기대가 되고요. 어, 잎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신화들을 신화에서 각각 하나씩 이렇게 물고 있어서, 어, 금방 대주가 될 것 같고요. 어, 요런 무늬의 모습이 여러 촉이 만들어진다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는 생양점 다 살아있고요. 어, 요런 뿌리를 갖고 있고 눈 두 개 굵게 붙어 있고 멋진 서반입니다. 그래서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가격은 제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구 번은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자, 예전에는 태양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었고요. 어, 이 저는 아주 오래전에 이 난초를 봤는데 그때, 어, 이 난초를 보고 반해서 정말 사고 싶었는데요. 가격이 너무 무거워서 어쩔 수 없이 뒤돌아서야 했던 가슴이 아픈 그런, 어, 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 구담이라고 명명이 되면서, 어, 전국대회 대상까지 받은 적이 있는 그런 멋진 주금소심이지요. 아주 짙은 주금색의 좋은 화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구담의 모습입니다. 자, 현재는요, 노촉에서 신화를 하나 올렸어요. 자, 그렇게 되어 있고, 어, 뿌리는 아주 깨끗하고 실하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눈도 굵게 하나 요렇게 붙어 있네요. 자, 그래서 촉수가 금방, 어, 불어날 것 같고요. 어, 농사 짓기에는 그저 그만인 구담의 종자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전지는, 어, 잎장이 세 장인데요. 어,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폭이 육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자, 뒤에 거는 아주 컸었다는 얘기죠. 자, 그런, 어, 구담입니다. 자, 그래서 요 구담의 가격은 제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입니다. 마지막 십 번입니다. 자, 마지막 십 번은요. 이 호에서 멋진 황중투가 터진, 어, 그런, 어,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잎장 세 장짜리 호죠. 이제 요렇게 호가 요렇게 들어있는 데서 중투로 멋지게 터져버렸죠. 이렇게, 어, 색상도 아주 좋습니다. 황색으로요. 아주 좋은 그런 녹도 아주 짙죠. 그 짙은 녹갓을 지니고 있고요. 자, 그런데 요 놈이 조금 단점이 뿌리가 조금 부실합니다. 자, 그리고 뿌리 가닥수가 요렇게 적고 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뿌리가 부실하면 요렇게 이 끝이 조금씩 타죠. 자, 요거 약간 이 끝이 이제 조금 탄 흔적이 요렇게 있죠.
어, 요거는요, 이제 뿌리가 정상화되면 괜찮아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것 같고, 어, 뿌리는요, 그래도 어쨌거나 둘로 다섯 가닥이 있고요. 어, 그리고 굵은 철사로, 어, 어, 저 철사로 제가 어, 보조근을 만들어 놨고, 눈도 크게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 여기도 눈이 하나 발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촉에서 뿌리가 요래 새로 하나 내리고 있네요. 이제 요렇게 해서 뿌리만 정상화되면 이제 잎끝이 탄다거나 요런 부분은 다 어, 괜찮아질 것이고요. 자질을 보고 미래의 가치를 두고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멋진 황중투입니다. 자, 이렇게 에, 원래 이렇게 첫 중투들은 이렇게 이제 같이 좀 얇아서 어, 조금 어, 타는 경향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두께는 그렇게 얇지 않습니다. 자, 그렇고 이제 색상은 어, 황색이고요. 아주 좋은 극황색이고요. 자, 요렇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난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예, 듭니다. 어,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요. 요 놈은요, 어, 길이는 한 이십삼 센티미터 가량 되는 것 같고 폭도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입장 세 장에서 네 장짜리가 되었고요. 어, 신화 잘 붙어서 가격은 제가 어, 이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자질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 그래서 이십삼만 원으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난실에서 어, 자고 어, 아침을 이렇게 맞습니다. 자, 아직 해뜰 때는 좀 멀은 것 같네요. 자, 이제 난실 외부 모습이고요. 어, 이렇게 이제 여기가 이제 요, 어, 창고 겸 이제 휴게실 겸 앞으로 작업 공간이 될 곳이고요. 뭐 자갈을 아직도 안에 많이 집어넣어야 돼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월요일 아침에 또 이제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 드리고요. 어, 찬찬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